열두 살 무렵에 바둑을 처음 접하고 완전히 그냥 그 빠져들었죠. 어, 그래서 지금, 음, 한 오십여 년이 지났는데 거의 오십 년 동안 꾸준하게, 어, 즐기고 있는 취미생활입니다. 어, 제가 뭐 인터넷 바둑 한 칠 단 정도 되니까 그 아마추어로서는 상당한 고수에 속하죠. 이렇게 바둑을 좋아하다 보니까 바둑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도, 어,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. 근데 그 중에 그 김성룡이라는, 어, 참 유명한 사람이죠. 이 사람이, 어, 참 바둑 해설가로서 아주 그 뛰어난, 아주 재밌는 그런 입담을 가진 그런 사람입니다. 예. 이 사람의 스토리가 하도 재밌고 그 희한해서 우리 그, 어, 인생에, 에, 뭐 삶을 살아가는데 상당한 교훈을 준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어, 김성룡 천구백칠십육 년생이니까 사십사 세, 사십사, 오 세 됐죠. 십일 년에 만 십오 세로, 어, 프로 기사가 되었고, 음, 나이는 이창호보다 일 년 어리다고 합니다. 이창호하고 상당히 그 친한 사이로 알고 있고, 어, 구십오 년도에, 천구백구십오 년에 그, 어, 엠비씨 제왕전에서 준우승을 했고, 그 당시 우승자가 조훈현입니다. 이천사 년에, 에, 전자랜드배 왕중왕전 우승을 했고, 상당한 그 실력이 있던 사람이죠. 어, 아주 뭐 top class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승까지 한 것은 상당한 그, 어, top class 바로 밑에, 에, 뭐 이, 이세돌이나 이창호처럼 그렇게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 바로 밑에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바둑티비 그 해설가로 활약을 했고, 보통 그 해설가들이 아주 그냥 그 방송이니까 아주 정중하고 점잖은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, 이 사람은 뜬금포로 유명하죠. 그러니까 막 그, 그 연예인처럼 <laughs> 이렇게 재밌는, 재밌게 말을 하는 그 입담이 좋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천십일 년 그, 어, 한국 바둑 리그에서 포스코 팀의 감독으로서 최연소 감독을 했었고, 어, 얼마 전에 그 몇 년 전에 알파고 대 이세돌이라 해서 그 인공지능, 어, 그 알파고하고 이세돌이 대결을 펼쳤죠. 그때 그 공개 해설을, 방송에 그 공개 해설을 했습니다. 한국기원 홍보이사도 했고, 어, 여러 가지로 그 해설과 그 어떤, 어, 바둑 그 행정 부분에 있어서 그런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. 음, 그런데 이제 그 미투 운동이 한창이던, 어, 이천십팔 년 사월에 헝가리 출신의 그 처녀 기사죠. 어, 한국기원 소속 바둑 기사였는데, 에, 이, 이 여자 기사가 이천구 년 유월에 에, 김성룡에게 성폭행을 당했다 하는 그런 폭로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, 어, 한 구 년 전에 에, 이야기를 한 것이죠. 그래서 이천십팔 년 칠월에 한국기원에서 이 김성룡을 제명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김성룡이 다시 거기에 대해서, 어, 이제 법원에 취소 판결을 구했는데 법원에서 그 제명이 잘못됐다 해서 취소를 했습니다. 근데 에, 그 사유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, 음, 그 한국기원에서 제명 결정을 할 때 제명 결정과 그에 대한 재심, 재심 절차를 거의 동시에 한 그 절차가 잘못됐다. 이렇게, 그래서 그 취소해야 된다 이런 판결을 한 것이죠. 어, 그래서 바로 그 취소 판결이 있고 나서 한국기원에서 다시 제명을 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복귀하자마자 다시 제명이 된 것이죠. 근데, 아, 그래서 참 그 당시에, 어, 김성룡이 아주 그 유명한, 어, 그러니까 프로 구단이죠. 유명한 그 바둑, 어, 해설가고 참 재밌는 사람이었는데 참, 어, 이 사람 이제, 어, 한편으로는 괘씸하죠. 그, 뭐, 성폭행 사건이 사실 진실인지 아닌지는 뭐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런 사건이 피해자가 그렇게 주장을 하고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그런 분위기였으니까 참 그 잘못한 것은 틀림없는데, 어, 이 사람이, 어, 그렇게 그 재치 있는 입담을, 어, 구가하던 그 유명한, 어, 프로기사 구단이, 어, 영원히 한국 바둑계에서 이제 활동할 수 없다. 어, 이런 것을 보고 상당히 좀, 음, 이제 기분이 착잡했죠. 근데 그로부터 <laughs> 한 몇 달 사이에 이 사람이 유튜브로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유튜브에 나오는 걸 보고 조금 어색했는데 이제 그런 사건을 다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까, 근데 막 그 사건은 일단 접어두고 유튜브로서 이제 그, 어, 평소에 그 입담을, 어, 막 충분히 발휘해서 그 뭐 바둑 실력도 상당히 있는 사람이니까 바둑 해설도 하고 옛날 이야기도 하고 요즘 뭐 재밌는 대국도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주 그, 어, 대단한 성공을 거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보니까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구독자가 한 십삼만 명 정도 됩니다. 어, 뭐 이 바둑에 관한 유튜버들이 뭐, 어, 몇 사람 있습니다만은 이 사람처럼 이렇게 성공을, 어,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참 이 사람이란 것이, 에, 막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또 새로운 길이 있다. 마치 이 방송에서는 사실은 그 막 할 수 없는 그런, 에, 이야기들도 막 그 유튜브니까 아주 그 자유스럽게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방송보다도 훨씬 재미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, 어, 어떤 시련이 닥치더라도, 어, 막 그 분야에서 활동하지 못하더라도 다시 다른 부분이 있다. 다른 분야에서 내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. 어, 참 그 새옹지마라는 그런 생각이 들죠. 어, 불행한 일이 좋은 일이 되고, 좋은 일이 나쁜 일이 되고, 나쁜 일이 또 좋은 일이 되고, 그, 어, 인간의 이런 처지는 항상 바뀌는 것이죠. 헬렌 켈러라고 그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는 그런, 어, 장애인이었는데 그 장애를 극복하고 아주, 어, 대단한 활동을 한 사람이었죠. 이 사람이 이런 그 명언을 남겼습니다. When one door of happiness closes, another one opens. 그 행복의 어떠한 문이 닫혔을 때는 다른 문이 열린다. But often we look so long at the closed door. 그렇지만 보통 우리는 그 닫힌 문을 너무 오랫동안 쳐다보아서 that we do not see the one which has opened for us. 어, 새로 열린 문을, 어, 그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. 그러니까 어떤 문이 하나 닫혔을, 닫히면 또 새로운 문이 열린다는 것이죠. 어, 옛날에 상당히 그, 어, 좋아하던 해설가였는데 그러한, 어, 어떤 이제 불행한 일, 어, 자신이 잘못한 것이죠. 어, 그리고 제명까지 뭐 두 번이나 제명이 된 셈인데, 에, 겪고 나서, 어, 또 새로운 길을 찾아서 꿋꿋하게 그 살아가는 것이 어쨌든, 어, 그러한 멘탈, 어, 그것은 높이 사야 된다. 그리고, 어, 인생이란 한쪽 문이 닫히면 한쪽 문이 열린다. 인생은 새옹지마다 어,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.